안녕하십니까. 대구백화점 본점 이스트팩입니다. 제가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허슨이라는 제품인데요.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세요. 여성분들이 착용하시기에도 큰 디자인이 아니고요. 색상도 그렇게 탁하지 않은 편이라서 괜찮으세요. 무게도 되게 가벼우시고요. 지금부터 제가 상세한 설명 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색상은 멜란지 체크고요. 용량은 이십칠 리터입니다. 크게 구성은 네 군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뒤쪽에 지퍼를 여시게 되면 요거 십칠 인치 노트북이 수납 가능합니다. 그리고 메인 지퍼를 열게 되시면 이렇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분화되어 있어서 수첩이라든지 볼펜을 끼우실 수 있고요. 이제 파일이라든지 연습장이라든지 필기구 뭐든 다 수납 가능하십니다. 전면부에는 두 가지 포켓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키홀더가 있어서 키홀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조그만한 포켓이 있어서 간단한 소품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에는 간편하게 사용하셔도 됩니다. 허슨 뒤편을 보시면 어깨 패드가 U자형으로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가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반신 고정 스트랩이 하나 있기 때문에 무거운 물품을 넣으셔도 안정감 있게 착용 가능하십니다. 허슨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이제 귀중품을 넣으실 수 있고요. 지금까지 대구백화점 본점 이스트팩이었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